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또입니다. 오늘 목숨 세 개 점프맵, 목숨 세 개로 저기 위에 저기까지 가는 미션이죠. 제가 이래봬도 점프 고수거든요. 목숨 세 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하, 목숨 하나에도 충분해. 가자! 으아! 어, 오, 어, 어, 휴. 일단 체크포인트. 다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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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차, 어우, 좋아. 아, 어디 보자. <laughs> 이거는 다른 사람 따라가면 돼. 오케이, 저 사람 따라가야지. 오, <laughs> 오케이. 아, 좋아. 역시 모르면 따라가면 돼. 어, 이거는 이렇게. 아, 이제 점프맵을 많이 해봐가지고 이런 건 껌이지. 어, 방금 진짜 지렸다. 아, 죽을 뻔했다. 흐차. 와, 여기 좀 어렵겠는데? 아, 잠깐만. 각 좀 재고. 이거 설마 여기 뒤에 꼬리 있다고 이거 꼬리 걸려서 뭐 죽는 건 아니겠지? 흐아! 어, 어, 휴, 흐, 아, 후, 후, 흐, 아, 어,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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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 <laughs> 이것도 기다리자. 사람을 기다립니다. <laughs> 이거는 어, 이 네 개 중에 하나만 진실된 다리인데, 오케이, 오세요. <laughs> 가요. <laughs> 나 어딘지 모르겠어. 어, 따라가, 따라가. 님, <laughs> 님, 어서 가요. 좋아, 좋아. 가. <laughs> 어, 님. <laughs> 오, 오, 이, 이 사람 다 알고 있나봐. 오, 럭키. 운도 좋아. 어디에요? 님, <laughs> 어디로 가야 돼요? 오, 좋아. 목숨 세 개. 벌써 스테이지 오까지 왔네. 오, 이거 어렵다, 이거는. 오, 오우, 예, 예, 아차. 휴후, 점프맵 고수라니까. 오, 헐. 아, 이건, 이거는, 이건 좀 힘들겠는데? 어, 아. 와, 이거 진짜, 이거는 좀 힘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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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어, 저 사람 저렇게 때렸어. 어, 뭐야. 어, 어, <laughs> 이 사람 따라가야 돼. 어, 이 사람 고수다, 이 사람이. 아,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어디가. <laughs> 나 혼자 못 가겠어. 어, 새로운 고수가 나타났어. 좋아, 이 사람 따라가자. 오, 오, 어, 오, 한 번도 안 죽고 스테이지 육. 오, 빨리, 빨리, 빨리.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어, 이거 오른쪽 끝에 있는 거구나. 님, 어디로 가야 되죠? 어, 여기. <laughs> 오케이. 어? 나처럼 되지 말고 조심해라. 포기하는 게 좋을 수 있어. 적당히 해. <laughs> 게임 중독자래. 제작자 왜 이렇게 웃겨? 어, 여기 조심해야겠다, 여기는. 와, 으, 으, 어.
어, 조바심 내면 안 돼. 뭐야? 이게 뭐지? 오, 오, 뭐야, 뭐야. 오, 아, 이거 화살표. 어, 땡긴다, 땡겨져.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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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뛰어, 뛰어. 앞으로 제대로 안 가죠, 이게. 어, 에, <laughs> 같이 가. 님들, 님들 같이 가요. 어, 아, 으아, 으아, 겨우 왔다. 아, 이거 어렵다, 이거는. 헉, 이거 어떻게 가, 여기? 오, 오, 오! 걸쳤어. 허차. 아, 어. 와, 이건 진짜 어려운데? 와, 근데 나 진짜 점프맵 고수인가봐. 뭐야? 이 블럭 페이크야. <laughs> 보이는 것에 속지 말라. 아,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페이크의 페이크 아니야? 이 블럭이 페이크인데 페이크가 아닐 수도 있어. 기다려보자. 님, 가보시죠. 과연. 어, 뭐야?
헐.
뭐지? 에! 오! 아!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어떻게 내려가 또 이거? 문제인데 이것도? 으! 오! 오! 아! 오! 와! 대박! 와! 스테이지 십일까지 지금 막힘없이 왔는데 이건 또 어떻게 깨? <laughs> 으! 아! 어, 나 지금 다리 걸렸어. 으! 으! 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드디어 죽었는데. 아! 아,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여기까지 다시 뒤로 갈 용기가 없어. 목숨 회복하기. 목숨 세 개로 회복하기. 오 로벅스 충전합니다. 좋아. 지금 본 거래 후 예상 잔액은 십오 로벅스입니다. <laughs> 좋아. 목숨 세 개. 후, 긴장을 놓치지 마. 아, 죽으면 로벅스다. 죽으면 로벅스 나가는 거야. 으아! 아, 으아, 아, 제발, 제발. 아, 안 돼. 깰 수 있었는데 방금. 너무 어려워 이거. 어, 야, 끄, 끄, 으아, 아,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아, 진짜 어렵다. 헐, 지금 로벅스 벌써 십오 로벅스나 썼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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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으아, 으아, 으아. 오, 좋았어. 깼어, 깼어. 오, 십이 스테이지. 후, 이게 뭐지? 와, 이거 어려, 어려운 것 같아 이거. 헐, 안 보여. 으아! 야, 이렇게 이런 건 쉽지. 아, 하하하. 이게 더 쉽다 오히려. 여기까지 오다니 대단하군. <laughs> 현질의 힘입니다. <laughs> 현질 최고. 두 곳 중에 한 곳은 죽음의 구덩이다? 아무도 없어요? <laughs> 아무도 없어 지금. 님들 왜 여기까지 아무도 안 와요? 오른쪽. 아, 어? 오, 살았어. 죽은 줄 알았는데. 헐. <laughs> 점프. 아, 안돼. 와, 어렵다. 아직도 엄청 남았네. 자, 일단 로벅스 사백 로벅스 충전했습니다. <laughs> 여기서 바로 그냥 로벅스로 다 깬다 그냥. 흐! 와, 이거 어떡해? 흐! 와! 흐! 어우. 와, 진짜 어렵네 이거. 와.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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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렵네. 오, 어, 저 사람 뭐야? <laughs> 와, 엄청난 고수를 봤어 지금. 와, 이거 진짜 어려운데? 어우, 어, 제발, 어, 제발, 어, 깼다. 뭐야 이거? 잠깐, 님, <laughs> 님 어떻게 갔어요, 님? 아니, 뭐야? 어? 아, 보인다, 보인다. 차, 좋아. 여기서 끝부분. 어, 좋아, 좋아. 우자, 어. 이 사람 따라가. 어. 이 사람 따라가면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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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와, 대각선, 대각선으로 가자. 아, 으, 으아, 으, 으아, 으아, 으아. 와, 저 사람 고수야, 고수. <laughs> 무슨 저렇게 뛰어? 와, 진짜 힘들다. 자, 으아, 아. 오, 좋아. 오, <laughs> 아, 좋아, 좋아. 깰 수 있어. 오, 와, <laughs> 이런 건 쉽지. 이런 건 쉬워, 나한테. 아, 좋아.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솔직히 운이 없으면 엄청 많이 죽어야 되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아홉 개의 길이 있습니다. 여기일 것 같아. 여기! 아, <laughs> 끝부분은 아니야. 아, 두 번째일까? 두 번째. 아, 두 번째도 아니야. 아, 목숨 회복. 운으로라도 안 되면 돈으로 해결해야지. 세 번째. 오케이, 세 번째 아니야. 네 번째. 아, 네 번째도 아니야. 그럼 다섯 번째. 아, 다섯 번째도 아니야. <laughs> 뭐야, 지금 돈 얼마나 나가는 거야. 여섯 번째. 와, 여섯 번째도 아니야? 아니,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laughs> 이렇게 운이 없어도 돼? 지금 여기까지 아니고 이 세 개 남았는데, 그럼 설마 첫 번째 거? 와, 첫 번째 거도 아니라고? 그럼 설마 두 번째 거? 와, 짜고 하는 거 아닌데 지금? 잠깐만, 나 지금 당혹스러워. <laughs> 너무 당혹스러워 지금. 와, 아홉 개 중에 여덟 개를 했는데 지금 다 틀린 길을 했어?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있나? 와, <laughs> 이 길이었어. 와, 나 진짜 억울합니다 여러분. 짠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laughs> 주작 아닙니다. <laughs> 이게 뭐야? 와, 이 사람 나 내가 길을 뚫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어디 보자. 여긴가? 여기도 아니네. 첫 번째 거 가볼까? 첫 번째 거? 아, 첫 번째 거였어. 아, <laughs> 이런. 좋았어. 스테이지 이십. 좋았어. 저 사람 안 와. <laughs> 님, 님 와요. 왜 안 와요? <laughs> 이 사람 나 못 봤나봐. 어디로 왔는지. 일로 오시면 돼요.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와. 날 믿어. 어, 여기 아니야? 어? 어, 미안해요. 나 여긴 줄 알았어. 여기 아니었어? 여긴가? 아, 첫 번째 거였구나. 아, <laughs> 진짜 미안합니다. 아, 나 진짜 몰랐어. 미안해요. 점프, 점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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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니?
뭐야, 뭐야. 어, 뭐야. 계단이 사라지네? 계단이 사라진다 이거지? 올라가면. 까짓 거, 까짓 거, 까짓 거. 내가 반드시 깬다, 이거. 이거 내가 더러워서 깬다. 더러워서 반드시 깨고 만다. 깨고 말아. 민또야, 집중. 민또, 민또야.
집중할 수 있어. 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후, 심호흡 좀 하자. 아, 좋아, 깰 수 있어. 이거 별거 아니야. 민또야, 이거 별거 아니야, 이거. 계속 화면 전환을 해줘야 되니까 <laughs> 저도 어지러워요. <laughs> 진짜 어지러워. 와, 이거 진짜 어렵게 만들었다, 이거. 제작자. 이거 목숨 세 개로는 절대 못 깨요. 이거 목숨 한 이십 개는 있어야 돼요. 오, 나, 오, 생각보다 오래 올라왔어. 뭐야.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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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수하지 마. 아, 진짜. 오, 와, 제발. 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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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진다. 어, 제발. 오, 오, 말도 안 돼. 깼어. 크으, 대박. 다음 단계 이러고 가려면 뛰어내리세요. 일단 여기 가자. 와, 기분 좋다. 좋아. 진짜 깼다. 다음 단계로 가려면 뛰어내리세요. 과연. 뭐야? 아니, 리얼 다음 단계가 진짜 있었어? <laughs> 오, 아, 아, 어, 어, 어떻게 깼는지도 모르겠다, 여기는. 와, 나머지 쉬운데 이제? 이런 건 껌이지. 으아, 자, 으, 으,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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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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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으아, 아, 제발. 오, 오, 와. 후, 이건 뭐야? 그냥 직진하면 되는 거야? 이거 또 페이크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제작자 진짜 보통이 아니네. 아, 점프. 오, 좋아. 와, 여기 또 어떻게 가야 돼? 솔직히 직진은 아닐 것 같아. 이쪽일 것 같아. 어, 역시 내 직감이. 그 다음 끝, 끝부분. 내 직감이야. <laughs> 직감은 직감일 뿐 믿지 맙시다. 여긴가? 제발, 제발. 어, 좋아, 여기야. 아, 제발. 어. 아, 직진은 아닐 거야. 이제 이쪽일 것 같아, 이쪽. 제발. 진짜, 진짜 이쪽일 것 같은데. 제발, 제발. 느낌, 느낌. <laughs> 느낌. <laughs> 느낌적인 느낌. 직진? 직진, 직진, 직진! 오! 직진! <laughs> 아, 마지막. 마지막 하나. 어! 아, 어, 뭐야. 와. <laughs> 천국의 계단이야, 이거? 보이지가 않잖아. 저 끝이야, 끝. 여기. 와, 그래, 이거 마지막인 것 같다, 마지막. 이거, 이런 거 쉽지? 아, 이런 거 쉽다, 오히려. 아. 아, 다행이다. 여기 체크포인트 있어. <laughs> 다행이야. 오! 저기 뭔가 있다. 저기 뭔가 있어, 뭔가. 와. 아, 진짜 힘들었어. 아, 무조건 깨야 돼, 이거는. <laughs> 언제가. 아니, <laughs> 마지막은 제작자님 너무 노가다잖아요, 이거. <laughs> 이게 뭐예요? 이거 한번 삐끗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라는 거잖아요. 이거 체크포인트도, 어, 진짜. 아.
헐.
<laughs> 어디까지 가야 돼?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와, 미쳤다. 다 왔다, 다 왔다. 으, 다 왔다. 와, 우와. 아, 여기 가면 아이템을 줍니다. 대박이다. 오, <laughs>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어. 어, 신기하다. 이렇게, 아, 내가 제작자가 된 기분이야. 여러분, 오늘 한번 목숨 세 개 점프맵을 해보면서 느낀 게 절대 목숨 세 개로는 이 게임을 깨기 힘들어요. 잠깐 재밌게 하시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우! <laughs>